낮과 밤의 생활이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직업에 따라 환경에 따라 두 가지 삶을 사는 사람들.
아이고, 오래간만이셨네요. 아, 예. 너무 잘생기셨어요. 어우.
배우 강철, 그도 마찬가지입니다. 밤마다 한 야간업소에서 쉴 새 없이 꾸준히 일을 하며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 우선, 아, <laughs> 왜 가실라고 해? <laughs> 몇 사람.
과일 안주까지 척척 깎아내어주는 세심함까지 손님 접대가 아주 능수능란해 보입니다.
이 오렌지 깎을 때는 사우첸 캘리포니아. 아, 이거 치워야 돼. <laughs> 맛있죠? <laughs> 아이고.
극진히 대접하는 모습에 손님들도 만족합니다. 혹시 배우를 그만두고 이곳에 종업원으로 새 출발해 제이의 인생을 사는 걸까요?
어, 제가 이게 맥주도 나르고 이 컵도 갖다 드리고 과일도 갖다 드리고 안주도 갖다 드리고 또 손님 오시면 싹 서빙도 하고 제 임무가 그겁니다. <laughs> 서빙맨. <laughs> 배우 아니세요? 아, 배우여도 배우가 뭐 필요 있어. 먹고 사는 게 가장 중요하지. Two job을 제가 하고 있어. Two job. <laughs>
생계를 위해 겸업을 하고 있다는 강철. 그런데 잠시 후 의상을 갈아입고 꽃단장을 하는데요.
또 뭐 하시게요?
아, 지금 이 시간은 나만의 시간입니다. 궁금하시죠? <laughs>
과연 이번엔 무슨 일을 하는 걸까요?
항상 잊지 않으시고 저희 가게를 찾아주신 우리 가게 가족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울어봐도 울어봐도 못 어머님을
일하는 틈틈이 무대에도 선다는 강철. 중저음의 음색이 매력적입니다.
통해 불러보고
사실 그는 지난 이천십팔 년 정식으로 데뷔한 가수이기도 하죠.
다시 못 올
심금을 울리는 구성진 목소리.
불쌍한 이 자식 생전에
노래도 연기하듯 감정을 폭발시키는 강철. 그가 노래를 시작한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수는 제가 한 지가 한 오 년 됐네요, 오 년. 코로나 시작할 때 했으니까. <laughs> 저는 뭐 가수는 이제 요즘은 그 올 엔터테인먼트라 뭐든지 안 하면 안 돼요. <laughs>
무대를 마치고 서둘러 밖으로 나왔는데요. 누군가를 기다리는 눈치죠.
초대 가수가 오기로 했는데 아직 안 와서. <laughs> 저기 오네, 저기. <laughs>
때마침 도착한 반가운 얼굴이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바로 원로 배우 김희라.
야, 우리 형님 정말 아우를 위해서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하셔가지고 네. <laughs> 오늘 이 초대 가수가 대가수 우리 김희라 대, 대배우님. <laughs> 놀리셨죠? <laughs>
불편한 몸을 이끌고 강철을 찾아온 선배.
저쪽으로 갈까요?
대선배님의 방문에 그저 고맙기만 합니다.
메론입니다, 상가마마. <laughs> 야, 맛있네. 형님 건강하시면 어떠세요? <laughs>
요새는 걸어 다니기도 하고
아, 예.
건강이 좋아진 거지.
아, 식사는 잘 하시고요.
먹을 건 없어서 못 먹어.
<laughs> 우리 김희라 선배님을 내가 단역할 때 처음에 영화 배우협회에서 내가 봤, 뵀어요. 뵀는데, 야, 그 티사스에 그냥 이 청바지 하나 딱 입고 운동화 신고 배우협회로 올라왔는데 너무 샤프한 거야. 그냥 내가, 아, 내가 저래야지. 저 정도는 돼야지.
옛날에
네.
참 벌어먹기 힘들 때 노래 불러서 먹고 살았어.
밤무대, 형님.
그럼 유명한 사람들 하루에 한 다섯 군데 다니는데 나는 일곱 군데 다녔어.
예. 네. 예. 와.
하루에.
밤의 황제이셨네.
응.
밤무대 황제.
그래서 난 밤을 좋아해.
<laughs> 이도목 선생님, 짱. <laughs> 야.
나는 이 집 무대가 굉장히 정이 가요. 배우 인기도 없고 이랬을 적에 돌아다니면서 노래해서 먹고 살았는데 그 돌아다니는 그 무대들이 다 이, 이 무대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들어서면 아, 내가 먹고 살던 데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아주 이 무대에 올라가면 지금 다 노래 다 잊어버렸지만 저절로 노래가 생각이 나.
배우 김희라에게 이곳은 옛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장소. 긴 투병 생활을 하고 있는 그에게 이곳은 오랜만에 즐거움을 주는 공간입니다.
우리 큰형님 오셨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국민 배우 우리 김희라 대배우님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제대로 흥이 오른 김희라. 이대로 끝내기엔 너무나 아쉬운 무대. 이번엔 추억의 가수 배호의 노래입니다.
비 내리는 명동거리 잊을 수 없는 그 사랑 사나이 가슴 속에 비만 내린다.
강철에게도 김희라에게도 손님들에게도 잊을 수 없는 밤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무대 서셨는데 어때요?
예, 아주 오래간만에 서서 참 누구들 얘기하면 소원이 이루어졌어.
아,
아주 좋았어요. 기분이 좋아요.
자주 못 찾아뵈서 정말 죄송하고요. 내가 그 코로나 이후로 많이 힘들었어요, 형님. 그래도 내가 형님은 끝까지 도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형님 얼마 안 되지만 형님 이렇게 저 병원 다닐 때 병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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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병원 다닐 때 병원 다닐 때 좀 보태 쓰십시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형님 손 잡아. 예, 가게. <laughs> 형님 다음에 또 이제 소희 누나 목소리 좋아지실 때 예, 내가 듀엣으로 또 한번 모시겠습니다, 형님.
예, 예, 그래요. 예.
그런데 퇴근하는 대신 업소에 딸린 작은 창고로 향하는데요.
아이고 힘들다.
물건들로 꽉 차 있는 비좁은 곳이지만 그에겐 고된 하루를 보내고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소중한 공간이죠.
아이고
오래도록 이곳에서 생활을 해왔는지 무대 의상부터 각종 대본의 사진들까지 배우 강철의 흔적들이 곳곳에 머물러 있습니다.
으쌰. 방이 좁아가지고
선생님, 이것들은 다 뭐예요?
보신 바와 같이 내가 사십 년 동안 출연했던 이 다 이 대본입니다. 대본. 영화 대본, 드라마 대본. 이렇게 어마무시하죠.
배우 생활 사십 년, 가장 애정이 가는 드라마.
아이고, 한번 보자. 아, 이것도 역시 사랑과 전쟁이고, 이것도 역시 사랑과 전쟁. 이게 구겨진 게 많으면 역할이 좋은 거예요. 페이지마다 나 나오는 데를 이렇게 찢어 놓으면, 이렇게 넘기면 이렇게 넘기잖아요. 이렇게 넘기면은 내 대가 나오잖아요. 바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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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렇게.
그는 어떻게 연기자를 시작하게 된 걸까요?
아버지 어머님은 이제 그 이렇게 품앗이로 어 남의 집 그 일도 하시면서 생계를 이어가셔서 이제 뭐 어떻게 뭐 학비를 조달할 수가 없어요. 국민학교를 졸업하고 내가 그 집을 중학교 때부터 집을 나서게 된 거죠. 갈 데도 없고 뭐 올 데도 없고, 그래서 신문사 보급소에 찾아가 가지고 거기서 내가 이제 먹고 자고 이제 아침에 신문을 딱 돌리는 거죠. 초간신문을.
이후에는 무작정 서울로 상경해 숙식 제공해주는 음악다방에서 디제이를 했다는 강철. 일하면서 연예인들을 자주 접하게 됐고 그 또한 자연스럽게 연예인을 꿈꾸게 됐다고 합니다.
내가 데뷔한 거는 칠십팔 년도 데뷔했어요. 이주일 선배가 이제 그때 당시 그 팔자걸음 걷는 거 나왔잖아요. 유명했잖아요. 팔자걸음 그냥 수지키 틀어놓고 그냥 아 이렇게 하는 거. 그때 당시 최고의 인기였죠. 이주일 선배가. 이주일 선배가 처음 한 작품이 열 번 찍어도 안 넘어진 사나이. 내가 데뷔작이 열 번 찍어도 안 넘어진 사나이. 이주일 선배가 만수 역할, 내가 천수, 이주일 형의 친동생.
당대 최고의 스타였던 이주일과 함께 출연한 영화로 관객들에게 눈도장을 찍은 강철. 연달아 네 편의 영화에 출연하며 배우로서 이름을 알렸죠. 그러자 영화 제작에까지 욕심을 내게 됩니다.
이 영화를 개봉도 못하고 엎어버린 거예요. 투자금만 날리고. 이야, 그래가지고 제가 한 오 년 동안을 영화계에 잠시 떠났어요. 닥치는데도 뭐 내학과도 끓고 뭐, 뭐 이렇게, 응? 운전도 해보고, 응? 노가다도 다녀보고, 응? 뭐, 뭐 나무집 가서 이렇게, 응? 뭐 일도 해보고, 정말 먹는 것도 못 먹고 그냥 피눈물 나게 살았죠, 내가. 그 생활을 오 년을 하니까 돈이 조금 모아지더라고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스탠드바, 이거를 내가 삼십 년 전에 이걸 차린 거예요.
배우만으로는 생계를 이어갈 수 없어 야간 업소를 차린 것이었죠. 이제 이곳은 그의 인생의 한 부분이 됐습니다.
여, 여기서 주무시는 거예요?
이 스탠드바이 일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또 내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여기서 그냥 자는 거예요.
이렇게 배우로 야간업소 사장으로 이중생활을 한 지 벌써 삼십삼 년이 흘렀습니다.
청소를 직접 하세요?
어, 내가 직접 해. 요즘에 하, 이게 코로나 끝나고 영업이 너무 이렇게 저하돼 있어요. 아주 거의 그냥 바닥에 바닥. 그래서 이제 모든 걸 제가 하면 안 하면 안 되는 판국이에요.
그리고 영업장 앞에 레드카펫을 펼치면 본격적인 하루도 시작되는 거죠.
아이고, 레드카펫을 쫙 만들어 놓고 내가 매일같이 하루에 두 번씩 내가 걷는 거야. 이 레드카펫에 한이 맺힌 사람이 한이 한이. 그 대스타들은 행사장에 가면은 레드카펫에 그 쫙 걸어가잖아요.
한때는 레드카펫에서 환호받는 대스타를 꿈꿔왔던 강철. 못다 이룬 꿈을 이렇게라도 달래는 거죠. 웬일로 업소를 벗어난 강철. 발걸음이 바빠 보이는데요.
이놈이 아주 천하의 바람, 바람둥이입니다. 바람둥이. <laughs>
아, 예. 아, 어유. 아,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강철 아버지의 아들 역으로 주로 나오면서 사랑과 전쟁에서 모텔과 호텔을 늘 돌아다니며 늘 애정행각을 벌이다가 그냥 아버지한테 맨날 걸리고 와이프한테 걸리고 에이, 이거 이거 여기가 나만 하진 않았습니다. 아, 어떻게 안녕하셨죠? <laughs>
드라마 종료 후에도 인연을 이어나가고 있는 두 사람.
지금 너 어디 강원도 어디 내려가고 내려가 있다는 얘기 들었어.
예.
강원도에서.
강원도 정선군에 내려갔는데 이제 티비 쪽은 이제 출연을 뭐 자주 못하게 되니까 근데 다행스럽게도 제가 이제 정선군에서 아리랑을 배우면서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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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네가 일을 못하는 걸 보니까 우리 한참 일을 많이 했을 때 이 캐스팅 감독들이 다 우리가 아는 사람들이었잖아.
어.
이게 요즘은 가끔씩 그 촬영 가보면 전혀 모르는 사람 다 바뀌어버린 거야. 그래서 아마 그 우리 재욱이가 이렇게 선택을 못 받은 것 같아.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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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도 형님이 항상 염려해주고 응원해 주시니까.
오늘 이렇게 멀리 와줘 고맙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자, 우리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laughs> 조심해서 잘 내려가고.
예, 예.
그래서 형이 아니 아니야 형이 아니 아니야 아니야 형이 형이 아버지로 주는 거야.
아유, 아유, 뭐 이렇게, 아, 아유, 뭐 이렇게 매번 챙겨서, 아유, 아유, 잘 쓰겠습니다.
<laughs> 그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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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님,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늘.
하여튼 오늘 고맙고, 어, 어, 잘, 잘 담아. 어. 미안하게 생각 안 해도 돼.
예, 아유.
<laughs> 가자. 또 보자.
형님 때문에 또 힘 받아서 갑니다.
방송국에서 보자.
예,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laughs> 오케이?
예, 예.
에.
야간 업소의 조명이 현란한 시각. 누군가가 찾아왔는데요.
어, 왜 왔어?
어, 바빴어요?
어, 바빴지.
오늘은 좀 손님이 있네?
<laughs> 그러게 말이야. <laughs> 왜 왔어?
<laughs> 잠깐 얘기, 잠깐 얘기 좀 할 얘기 있어서.
얘기하자고. 뭔 얘기?
아, 잠깐 저쪽으로 좀 오세요.
이거, 이거 갖다 놓고 갈게.
예, 예, 예.
들어가 있어.
왠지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어쩐 일이야, 영업시간에. 아, 집에 좀 쉬지. 왜 나왔어? <laughs>
좀 많이 힘들지.
근데 얼굴이 조금 별로 밝지가 않은 것 같아.
당신 때문에 신경 써서 그래. 여러 가지로 그냥. 아유.
어, 무슨 신경이야.
이제 나이가 있잖아. 이제 이것도 접을 나이 됐는데.
음.
아유. 뭐 술 장사해도 돈 번 거 있어? 응?
뭐 젊었을 때 돈 잘 벌 때 돈 갖다 다 없애버려.
언제 잘 벌어다 준 적이 언제 있어?
<laughs>
잘 벌어다 준 게 언제 있어?
하기야 뭐, 하기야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드라마 사십 년.
돈 벌어다 준 건 하나도 없어. 다 돈 생기면 그냥 다 어디다 쓰는지 그냥 다 없애고, 응? 노래한다고 없애고, 영화한다고 없애고. 내가 생활은 여지껏 내가 했어.
그런데 내가 또 꿈이 있어.
칠십은 넘었는데 무슨 꿈이야, 이제.
아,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이거를 내가 접기는 너무 내가 너무 정말 서글픈 이야기야.
언제까지 이걸 하고 있어, 언제까지.
어, 근데 내가 좀 기다려봐. 내가 왜냐면 당신 내가 진짜 좋은 차 타게 해주고, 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조금 장사가 잘 되면 말이야, 내가 업고 다녀주고 말이야.
평생, 평생 속고 살았어요.
그리고 내가 당신 가고 싶은 대로 여행 다 보내주고 내가 돈도 그냥 팍팍 갖다 줄 테니까 한번 믿어봐.
평생 속고 살았어요. 아이고.
응? 믿어봐야지. 자꾸 그렇게 남자가 하는 일에 그냥.
남편에게 불만이 있는 아내.
선배님들이 어려우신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 주변에. 그럼 많이 이제 마음이 약해가지고 많이 이렇게 도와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용돈도 많이 못 쓰는데 <laughs> 거기에 또 전략해서 또 그분들 또 영-, 교통비 드리고 용돈도 드리고 또 괜히 남 보기에는 이렇게 독한 것 같아도 또 마음 약한 데가 있어요.
내가 배우의 한이 맺힌 거야, 한이. 내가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살았는데 우리 선배들, 우리 동료 배우들, 응? 대선배들 얼마나 이 판국이 어렵겠나, 이걸 생각을 해서 내가 이 공간에서 내가 그 선배님들을 모셔다가 노래를 시키고 연기를 시키고 식사도 대접해드리고, 이게 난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나한테는.
아내의 걱정 어린 만류에도 어려운 선후배 동료를 챙기는 것이 커다란 기쁨이라는 강철. 시간이 될 때마다 부지런히 그들을 찾아다닙니다.
네.
아이고, 선배님, 선배님.
아니, 참 더운데 왜 그러시, 웬일이야?
아, 아, 형님 너무 보고 싶어서 왔어요.
아, 참.
형수님이 안 계신다는 얘기를 다 벌려보세요, 형님. <laughs>
아유, 떡이 아니야.
나름대로 형님 한번 벌려보세요.
아이고, 저,
아, 내가 알잖아요, 형님 식성을. <laughs> 형님 부침개, 이거는 오이, 오이지.
오이지. 반찬도 내가 좋아하는 것만 또 골라서 서로 교감이 통하는가 뭐야.
형님 건강하시라고.
<laughs>
아,
아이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형님.
원로 배우들을 챙기는 것 또한 자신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많은 교훈이 돼요.
얼마 전에 남곤 회장님도 이렇게 가시고, 근데 아까 형님 말씀하신 대로 <laughs> 형님이 이제 다음 순서라고 그러는데 형님 그 말씀 하지 마세요. 눈물 나요, 눈물 나. 그 말씀 하지.
저 입사할 때 스물일곱 명이었어. 근데 나하고 정영숙 씨만 남았어.
어, 지금 다 돌아가셨죠?
스물일곱 명 중에서. 어.
형님은 내가 봤을 때 앞으로도 한 오십 년은 사실 것 같아요.
아이, 아이,
문득, 문득, 문득 날씨가 더우니까 옛날에 그 사랑과 전쟁할 때 형님의 그 모쇼 한 벌 입으셨더라고. 복덕방.
강철 씨가 아시다시피 나는 양복 입고 출연 드라마가 별로 없어.
예. 근데 너, 아, 너무 잘 어울리세요.
한복. 어, 예.
나는 대한민국 배우 중에서 정말 모쇼 옷이 그렇게 잘 어울리는 형님은 형밖에 없어.
그러니까, 에, 뭐,
<laughs> 마음에 드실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짠.
뭐야 이거?
<laughs> 형님 시원하게 드시라고.
어, 야, 색깔 좋네.
예, 형님 <laughs> 보세요, 형님.
아이고, 이거 입으면 한 이십 년은 젊어 보이겠는데.
<laughs> 그래서
내가 봐도 시원하게 생겼네 아주. 올여름 나 잘 보내겠는데.
내가 말복 때나 중복 때나 또 여유 있을 때 제가 오셔서 바지 또 모시 바지 하나 사가지고 올게요.
아유, 평생 바다만 봐서 어떻게 해.
<laughs> 아니 형님, 형님.
아유, 난 보답도 못하는데. 저 어른에게 깍듯한 존경심, 또 동료 후배는 굉장히 자상하잖아.
아유, 아, 예, 저, 아,
그래서 내가 참 우리 강 회장을 참 좋아하게 됐어.
무엇을 특별히 바라기 때문은 아닙니다. 그냥 그들의 웃는 얼굴을 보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죠. 야간 업소에서 숙식하며 보낸 지 벌써 삼 일. 아내가 걱정되어 오랜만에 집으로 돌아온 강철.
내가 늦게 들어왔어요. 시끄러우면 잠을 깨잖아요.
행여 잠든 아내가 깰까 모든 행동이 조심스러운데요.
아이고,
잠귀가 예민한 아내를 위해서 작은 방에서 따로 잠을 청합니다.
모처럼 집으로 돌아온 강철. 이제는 사장님이 아닌 공처가 모드로 돌변합니다.
내가 한번 딱 지나가 버리면 깨끗해버려.
이런 남편의 마음을 모를 리 없는 아내. 모처럼 한상 가득 음식을 차려냅니다.
아이고, 이게, 야,
아, 오늘은 안 나가고 집에 있으니까 잘 차려드려야지. <laughs> 이거 샐러드, 샐러드를 좀 먼저 드셔.
야, 음,
샐러드. 양파도 조금. 당신도 이제 선후배 그만 챙기고 날 좀 챙기, 날, 날.
음, 음.
이제 날.
내가 그래도 이렇게 없어진 그 스탠드바, 내가 그래도 이걸 잘 유지하고, 얼로 우리 선배들, 배우들, 탤런트, 이 가수들, 그래도 불러다가 내가 가끔 그래도 무대에다가 세워서 노래하면은 손님들이 박수치고 좋아하잖아. 나는 지금도 내 나름대로 에너지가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살아있어. 칠십 퍼센트.
더 하고 싶다고?
좀 더 해야지, 좀 더.
어? 더 하고 싶다고?
난 좀 더 할 거.
아유, 마누라를 생각하고 가진 이제 애들도 생각하고 이제 당신 몸도 생각하고 해야지.
내가,
나는 걱정돼서 그래. 당신 걱정돼서.
내가 그래서 그런 노래를 좋아해.
응.
마음 약했어. 이거 좋아. <laughs> 마이동풍이야?
이러니 함께 사십 년을 살아온 거겠죠.
이 공기
얼핏 보면 다른 듯 보여도 결국엔 같은 곳을 바라보고 함께 걸어왔던 두 사람.
딱 좋으네. 당신이 이렇게 부족한 사람을 이해를 해주고 살아줘서 고맙소.
고마워요, 여보.
음, 어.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사랑해요.
그래.
<laughs> 강철, 강철.
<laughs> 감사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사랑해요. <laughs>
아무리 주변 사람들을 챙겨도 강철 인생의 우선순위는 바로 아내. 두 사람의 이런 선한 마음씨 덕에 세상은 아직 살만한가 봅니다.